금나무 주식.
네, 반갑습니다. 현재 시장의 관심은 단연 반도체 관련주라는 것은 시장 참여자라면 누구나 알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단기간 상승폭이 꽤 나왔고 반도체 관련 종목은 너무나도 많아서 어떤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본 결과 발상을 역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반도체 섹터의 특징은 유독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뒷받쳐줘야만 상승을 견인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급적으로 그러한 부분을 배제하고 매매를 해볼 수 있는 세력주 위주의 종목을 하나 꼽아봤고, 예측을 하기는 힘들지만 제 나름대로의 시나리오, 매매 시나리오 4가지를 공유를 드려보겠습니다. 그 종목은 미래반도체인데, 미래반도체는 이런 저항대를 넘어서 주었을 때가 장중에 금요일에 플러스 7% 부근이었습니다. 저도 이럴 때 매매를 하면서 한 이 정도의 매도를 했고, 다시 25,000원 부근에서 조정이 잠시 나올 때 매수를 해서 현재는 보유 중인 종목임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주위에 누가 이 종목 샀다더라, 이 종목 누가 매수하라더라 라고 해서 좋은 주식, 좋은 종목은 절대 아닙니다. 잘 보시고 본인의 원칙 하에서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미래반도체를 좋게 보는 이유 몇 가지를 본다면, 주식수가 1400만 주에 불과한데 유통비율이 26%이기 때문에 완전 품절주의죠. 그런데 이때 금요일에 거래량이 460만 주가 터지고 거래대금이 1100억 정도가 터졌습니다. 분봉으로 보자면 그런 흐름을 9시 45분에 상한가의 문을 닫았고 거래량이 아주 많이 발생을 했죠. 그리고 전일, 전전일보다 월등히 뛰어넘는 거래량을 동반을 하면서 1시간도 채 되지 않아서 강하게 상한가로 말아 올렸습니다. 자, 그러면 주식시장이 9시부터 15시 30분까지 열리죠. 6시간 30분 동안. 대략 6시간으로 가정을 전제를 잡아본다면 자, 1시간 만에 이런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러면 2시간이 된다면 이런 거래량, 3시간째는 이렇게, 4시간째가 되면 이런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앞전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능가를 해주는 거래량이 발생을 했을 수가 있다. 가능성이죠. 물론 여기는 오류가 있습니다. 10시부터 대략 14시까지는 주식의 거래량이 그렇게 많은 시간대는 아니기 때문에 이런 접근 방법이 오류는 있지만, 일단 가능성은 만약에 10시에 상한가의 문을 닫은 게 아니라면 거래량이 이렇게 크게 증가를 했을 수가 있다는 것은 아주 좋은 신호이죠. 첫 번째로 품절주의고, 두 번째로는 강한 힘이 뒷받침되어주고 있다라는 것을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좋게 보는 가장 큰 이유는 대부분의 반도체 종목들은 수급이 현재 한미반도체를 보더라도 거래대금이 6,500억 원 정도가 터졌는데 지금 프로그램들이 잔뜩 끼어 있습니다. 다 나갈 물량이라고 본다면 조금 부담스럽다. 물량이 부담스럽다. 대신에 미래반도체는 이 프로그램 물량들이 거의 끼어 있지 않은 개인들의 매물 물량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반도체는 조금 더 물량, 프로그램 매도 물량이 부담이 덜하기 때문에 조금 더 가벼울 수가 있다. 이런 접근을 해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시나리오로 4개를 한번 공유를 드려보겠습니다. 분봉을 다시 봐서 10시 전에 강하게 이렇게 상한가를 마감을 했다는 것은 코인 있죠. 코인. 코인은 주식과는 다르게 상하한폭이 없습니다. 만약에 주식이 이 30% 상한폭이 없었다면 이 미래반도체가 40%가 갈지 50%가 상승을 했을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갭이 어느 정도 나올 수가 있다. 갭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자, 첫 번째 지지 저항이 이런 부분이었고 두 번째 저항을 이런 부분으로 봤습니다. 양봉의 종가와 양봉의 시가, 거래량이 터졌던 부분. 그렇다는 것은 만약에 갭이 예를 들어서 29,000원 정도로 잡아보겠습니다. 29,000원 정도의 갭이 나왔다면 일단 빠르게 수급과 그리고 상한가의 힘을 동시에 빌려서 빠르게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급등이 나올 때 쫓아갈 수도 있지만 저는 이런 매매보다는 일단은 만약에 매매를 한다면 자, 갔다가 다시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동반을 하고 빼버리는 이런 캔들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려본다면 윗꼬리가 이렇게 긴 이런 캔들이죠. 더군다나 이런 30,550원의 저항대 아래에서 발생을 해주는 저항 매물이 출회가 되는 이런 양봉 내지 음봉의 긴 윗꼬리 캔들, 대신에 거래량은 더 크게 터져주겠죠. 왜냐하면 1시간 만에 이런 거래량이 나왔는데 6시간 반 동안 다음 날에는 거의 99%의 확률로 전 거래량보다는 더 많은 거래량이 동반이 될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상한가의 종가를 지켜주냐, 그게 중요한데 이렇게 지켜주는 선에서 이런 캔들이 나오면 다시 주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본다면 그 다음 날에 첫 번째, 두 번째 이미 거래량이 크게 터졌는데 세력도 물량의 부담, 돈의 대금 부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날은 조금 더 이 거래량을 줄이면서 대략 이 전날 대비, 전일 대비 한 30% 내로 줄이면서 가는 것이 좋을 건데, 캔들적으로는 위에서 이 30,500원 저항대 위에서 마감을 할지 이 저항대 아래에서 마감을 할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이 상한가의 종가를 이탈시키지 않는 캔들이 나오면 이런 것은 오히려 눌림, 이런 부분 아시죠? 한번 세워두고 옆으로 기기는 패턴, 상승 깃발형이라고 하는데 이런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옆으로 기든 조금 아랫방향으로 기든 아니면 윗방향으로 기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첫 번째 시나리오로 잡아볼 수 있고, 두 번째로 첫 번째와는 반대로 이렇게 윗꼬리를 달지 않고 그냥 다이렉트로 이런 매물대를 벗겨주면서 다이렉트로 그냥 더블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보다는 이렇게 나올 가능성은 조금 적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반도체들이 힘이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거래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금 조정의 사이클로 조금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만약에 이렇게 가더라도 추격 매매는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시나리오로 이 상한가의 종가를 갭을 이렇게 띄워두고 이 상한가의 종가가 지지 구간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은 이제 우리 개인들도 다들 똑똑해져서 다 대부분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세력들은 이런 것을 역이용하면서 갭을 띄워두고 살짝 상승을 하는 척 하면서 분봉상 이런 식으로 상승하는 척 하면서 이렇게 상한가의 종가를 이탈할 수가 있습니다. 이탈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한 오후 정도부터는 다시 이렇게 말아 올리면서 일봉의 캔들상 그려보자면 갭을 띄우고 이렇게 내빼면서 다시 아랫꼬리로 이렇게 올리면서 이 상한가의 종가를 유지해주는 이런 캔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캔들도 상당히 좋죠. 왜냐하면 아랫꼬리로 잡아 올리면서 거래량을 더 동반을 하겠죠. 하면서 밑에서 다시 더 샀다는 것이니까. 이렇게 세 번째 시나리오를 볼 수가 있고, 네 번째 시나리오는 이런 장대 양봉을 또 훼손을 하면서, 하지만 이 중간값이 있죠. 절반값을 보자면 24,900원 정도. 이 중간 50% 비율의 값보다는 이 25% 가격을 또 훼손시키지 않는 선에서 음봉으로 이렇게 빼면서 살짝 죽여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캔들을 상한가의 장대 양봉으로 본다면 다음날 이 25%를 훼손시키지 않는 선에서 살짝 씌워주는 캔들 다음에 이런 상승이 나오죠. 이런 흐름을 또 네 번째 시나리오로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시나리오일 뿐 무수한 경우가 있는데 네 가지 전부 다 맞지 않는 경우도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이 상한가의 종가를 지켜주는 선에서 눌림의 구간이 온다면 이 종목은 반도체 종목이 이제 돈이 다시 집중이 되었기 때문에 눌림에서 구간은 언제든지 매수를 할 수 있는 찬스가 생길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렇게 만약에 상승을 한다면 추격 매수 그거는 안 보는 게 좋고 좀 눌림의 구간을 잘 노려보는 게 좋겠다. 그게 집중을 할 수 있는 종목은 저는 한미반도체도 좋고 DB하이텍도 이제 시세가 나오면서 좋고 이수페타시스든지 아니면 이런 칩 텔레칩스든 가온칩스든 넥스칩이든 이런 차량용 반도체 종목들도 다 지금 흐름이 양호하고 좋습니다. 그런데 이 다 프로그램 물량들이 대부분은 붙었기 때문에 물량이 없고 부담이 덜하고 그리고 품절주의고 조금 더 가벼울 수가 있는, 그리고 끼가 이 종목이 양봉이 한번 올라가면 대부분은 기본으로 15%에서 상한가 안으로 대부분 이렇게 큰 흐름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양봉, 긴 양봉 다음에 다음날 이런 음봉으로 지켜준다면 조그만한 조정이든 아니면 상승이든 이런 조정의 흐름, 조정에는 두 가지가 있죠. 가격 조정이 있고 올라선 다음에 기간 조정이 있고, 기간 조정이든 가격 조정이든 한 번은 노려볼 찬스가 분명 발생을 할 거다. 다음 주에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시나리오를 공유를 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코스메카 코리아를 보고 있는데 화장품 관련주이죠. 중국 수출 길이 조금 열렸다고 해서 물량이 최근에 붙었습니다. 월봉, 주봉, 저점부에서부터 물량이 이렇게 실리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일봉의 흐름상 본다면 대금만 체크하면 1800억, 1200억, 3000억이 양일에 걸쳐서 들어왔고, 지금 분봉의 흐름상 보자면 한번 띄워두고 물량 받치고 물량 받치고 띄워두고 나서 크게 뺀 흔적 없이 지금 현재는 조정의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량은 없죠. 그래서 이 종목이 장중에 거래가 터지는 때는 이런 거래량이 아니고 이렇게 긴 거래량, 큰 거래량이 터질 때는 언제든지 한 번 더 찬스를 주고 꺼질 수도 있다. 이런 관점을 잡고 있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이 5일선입니다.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왔던 5일선이 현재는 조금은 덜 가파릅니다. 약간은 완만해지고 있고, 이 이동평균선의 기울기는 정말 중요합니다. 매매를 할 때. 가파르다가 조금은 완만해지고 있다는 것은 경계의 신호죠. 더 완만해지면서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동평균선이 완만해지면서 내려간다는 뜻은 주가 자체도 내려간다는 뜻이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완만해진 이동평균선은 살아 있어야 됩니다. 우상향으로. 우하향으로 하면 종목은 죽은 종목일 가능성이 높고 살아 있어야 된다. 그렇다는 것은 주가가 어느 정도 유지해줘야 될 16,000원 선은 유지를 해준다면 거래량이 받쳐주면 이 종목 다시 한번 상승을 해주고 죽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의 기울기와 주가의 방향을 잘 봐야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지아이이노베이션을 보고 있는데, 제가 보는 관점은 일단은 5일선이 21선을 돌파를 해줬고, 그리고 한 차례 캔들들이 이렇게 눌렸는데 20일 지지를 받고 상승을 계속하는 게 아니고 음봉으로 한번 확인을 하고 다시 확인을 하는 양봉이 들어섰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종목은 확인을 계속 해주고 있다. 더군다나 밑에 바로 21선이 깔려있기 때문에 손절매를 하기도 기준이 명확하기 때문에 충분히 볼만한 주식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종목만 더 한번 공유를 해보자면 UAM 상용화 5월 25일 목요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조그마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네온테크를 보자면 지금 이 네온테크가 이 빨간색 1년 장기평선 아래에서 음봉, 이 상승형 음봉들로 다 조금 조금씩 야금야금 물량들을 잡아먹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큰 종목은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이런 가격대를 목요일이 당일이기 때문에 화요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정도 이런 흐름을 발생을 해준다면 시간에 좀 강세 흐름을 보이면서 물론 시가가 고가로 나오는 경우가 많지만 이런 시가의 고가가 나올 확률이 있다. 그래서 종가 베팅으로 한 화요일, 수요일 정도 만약에 조금 한 3,600원 정도까지 지켜준다면 조금 볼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네 가지 종목을 말씀을 드렸는데 간략하게 요약을 하자면 미래반도체는 끼가 있는 반도체 종목의 미인주, 그리고 다음 주 미인주가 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끼가 있다, 품절주이고 프로그램 물량이 부담이 덜하다. 그래서 조정이 나올 때 반도체 종목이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는 게 정상인데 조정이 나오는 시점을 잘 주시를 해보자. 저점 공략에 포인트가 있다. 그 다음에 코스메카 코리아도 지금 아직 크게 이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5일선의 기울기가 우상향일 때만 이 거래량이 동반이 되는지 일단 관심 종목에 놓고 볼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지아이이노베이션도 현재 흐름이 양호하다. 그래서 물량이 붙기만 한다면 이 종목도 고가와 신고가와의 거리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흐름이 전개될 가능성이 있다. 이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시나리오를 많이 잡아봤는데 시나리오를 그려보고 그려보지 않는 것의 차이는 매매를 할 때 정말 큰 차이를 줍니다. 계획이죠. 플랜. 아주 중요합니다. 이 계획은. 그래서 예측은 제가 많이 해봤는데 예측은 해볼 수 있지만 예단은 하지 마시고 계획을 했으면 계획대로 실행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계획대로 나오지 않으면 실행할 이유는 없죠. 그러면 왼쪽에는 추격 매매, 오른쪽에는 금지, 이렇게 좌우명, 주식 좌우명처럼 새기시면서 추격 매매 금지하면서 한 주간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